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심지어 변동성이 거의 없는 횡보장이든 한 달에 30%씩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쉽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 방법만 알고 가신다 하면 1년 안에 자신의 자산을 3배 이상 늘릴 수 있는 기회가 되실 테니 퇴직 후 노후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나 자산을 늘려 미래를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한 달에 이 30%씩 수익을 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바로 하루 1%씩 수익을 한 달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보면 되는데, 이 1%의 수익은 투자를 해본 그 어떤 분들이라도 누구나 다 해보신 일이지만 하루에 1%씩 한 달 내내 수익을 본다는 거는 실력이 좋다고 소문난 투자 전문가들도 난이도가 높다고 말할 정도로 절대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하루 1%씩 한 달 내내 수익을 꾸준하게 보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계획과 정확한 목표 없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한 수익 실현의 목표 수익률과 그 기간이 정해져 있으신가요? 이런 목표가 없다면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상태로 하염없이 기다리는 투자만 할 수밖에 없게 되고, 돈을 굴려서 자산을 늘리는 게 아니라 돈이 묶여서 오히려 자산이 썩게 만드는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투자자분들마다 단기적인 관점부터 장기적인 관점까지 다를 수밖에 없지만 한 가지 공통점은 있죠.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인데요. 왜 투자를 하고 계시나요? 당연하게도 돈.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건데, 현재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신가요? 피땀 흘려 모은 자산을 투자해서 수익을 볼 때는 적게 보고 손해를 볼 때는 크게 손해보고 계시는 투자를 계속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이제 뭐가 문제인지 알고 투자해야 합니다. 종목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돈이 없어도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첫 번째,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상태라서, 두 번째, 감정적인 매매를 해서, 세 번째, 투자에 집중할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수익은 적은데 손해는 클 수밖에 없고, 그렇게 손해본 투자금을 복구하기 위해서 잘못된 방식의 투자를 계속하며 이전보다 더 큰 손해가 반복될 수밖에 없는데, 거기다 팔아야 하는 타이밍이 왔음에도 본업을 하고 있거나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기 십상이죠. 하지만 당연하면서도 불가피한 상황에 처해 있으면서 월급 빼고 미친 듯이 올라가는 이 미쳐버린 세상에서 어쩔 수 없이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제점을 발견했다면 해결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존 투자 방법에 잘못되어 있다는 점을 인정하고 바꿔야 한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현재 먹고 살기도 바쁜 상황에 시간을 쪼개가면서 투자 공부도 하고 손해를 보더라도 감정적인 투자를 하지 않고 일할 때나 잠잘 때도 언제든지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게 정말 한치의 거짓 없이 가능하다면 어떤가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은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8년간의 코인 시장의 엄청난 변동성에서 나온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알고리즘을 통해 개발된 저희 BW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현실적이면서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 하루 1%를 목표로 두고 세팅이 되었는데요. 이 하루 1%면 한 달에 30%라는 수익을 벌 수 있는 건데 한번 현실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매달 30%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운이 좋아 큰 수익을 얻더라도 그 수익은 유지되지 않고 결국 마이너스가 되어 있는 잔액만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방법을 바꾸지 않는다면 결과도 바뀌지 않습니다. 심지어 프로그램 모드가 다양하게 존재해 수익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50%에서 마이너스 90%까지 눌려있는 코인들도 복구할 수 있는 이 복구 모드도 있는데요. 심지어 조작 방법도 간편해서 젊은 투자자분들부터 연세가 있으신 분들 또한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막막하기만 했던 노후 대비까지 해결하실 수 있으신데요. 거기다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업비트에 사용자만 접속할 수 있도록 맞춤 제작으로 진행되어 보안 문제는 그 어떤 프로그램들보다 높은 상태이며 수많은 빅데이터를 통해 설정된 알고리즘이 24시간 수익을 내고 엄청난 하락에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인 시장의 변동성에 최적화되어 있는 투자 방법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스트레스 받으며 손해보지 마시고 안정적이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100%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테니 화면에 나오는 010-2865-3464로 010-2865-3464로 BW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담당자 배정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강요나 금전 요구 전혀 없으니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어떤 선택도 제가 강요드릴 수는 없지만 그 선택의 폭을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불경기를 버티실 수 있는 방법과 안목을 넓힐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한시라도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